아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부산 구석구석 골목골목 걸어서 걸어서 부산을 소개하는 부산 꼴 통토롱통 통통 아 또르르롱 똥똥. 예, 자, 부산 꼴통할배라고 합니다. 아, 반갑습니다. 저는 지금 여기 그 부산 미포항입니다. 미포항. 복국으로 유명하죠. 아, 대구탕. 대구탕 유명합니다. 자, 여기 보시면은 어제 제가 여기 태풍 전에 어제 저녁 아, 여섯 시쯤에 왔다 갔는데 어제 여기 전부 다 합판으로 다 막아놨었네. 저 광안리 쪽은 피해가 많고 마린시티 쪽도 지금 다 박살났는데 요 미포항은 아주 잘 저 대비를 잘 해가지고 피해가 없습니다. 지금 제가 요 오기 전에 광안리 해수욕장하고 마린시티 돌아봤는데 마린시티는 완전 막 진짜 박살 완전히 다 가게들마다 막 완전히 전파 안에 내부 냉장고까지 싸그리 다 박살난 집이, 거기는 요 보도블록하고 경계석이 파도에 같이 깨지면서 그 가게 안으로 합판을 뚫고 들어갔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완전히 막 가게 안을 다 쑥대기 반탱이로 만들어 갖고 다 박살나 있었습니다. 와우, 방금 한 대 맞았습니다. 야, 어제는 부산 갈매기 부르는데 갈매기가 똥 싸고 지나가더만은 오늘은 또 그 앞에 해필이면 그것을 막 파도가 시절이 차고 넘어오네요. 예, 옷을 좀 버렸습니다. 옷이 좀 많이 젖었습니다. 자, 요 대구탕 집들 다 살아있네. 야, 오늘 어제는 영업 안 했는데 오늘은 이제 영업합니다. 영업하고. 근데 그 배는 아마 안 나갈 것 같아요. 유람선 어제는 문을 다 닫았는데 오늘은 문은 열었는데 장사는 아마 안 할 것 같습니다. 자, 미포항 선착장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예, 저 적십자 봉사단체에서 나오셔가지고 어, 또 저렇게 열일을 하고 계시네요. 아, 오늘도 할매들 장사로 나오나. 아, 그래도 오늘 그, 저 생선 그 파라, 파라끼라고 할매들 나오셨네. 자, 앞에 보이는 요 난전에서 할매들이 아, 그 생선 그 화로 회를, 아, 회가 아니고 화로를 팝니다. 회를 떠달라면 회도 포도 떠주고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저는 안 사봐서 모르는데 예전에 한번 요 영상 촬영하러 왔었거든요. 그때 이제 뭐 물어보니까 여기서 포도만 회도 떠, 떠달라면 아마 떠주시는 것 같더라고요. 예. 아무래도 여기서 생선 사면은 좀 저 안에보다는 안 싸겠습니까? 그러고 요 전에 왔을 때는 막, 요, 어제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요 배가 빽빽하게 정박해 있는데 태풍 때문에 지금 배들은 어디 다 도망가보고 없습니다. 싸그리 다 도망가고 하나도 지금 안 보입니다. 배가. 원래 여기에 지금 배들이, 어선들이 항상 오면은 빡빡하니 뭐 다 정박을 해 있는 그런 자리인데 지금 배는 아, 안 보이네요. 배는 안 보이고 뭐 어제 왔을 때랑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. 뭐 큰 피해는 없는 것 같아요. 보니까 해운대 쪽은 지금 피해가 그렇게 많이 없습니다. 광안리하고 마린시티 저쪽으로는 저, 절다입니다. 예, 광안리는 해수욕장 그 막 경계석이고 뭐고 다 박살 나가지고 다 깨지가 있고, 마린시티 그거는 해변 쪽에 있는 식, 그 가게 식당들은 거의 막 다, 다 피해를 입었습니다. 완전히 안에까지 전파대가 박살, 다 박살난 집도 있고, 그나마 다행히, 아, 앞에 그 안에 내부는 피해가 안 가더라도, 어, 모래 같은 건 좀 들어가고 하여튼 뭐, 어, 그런 상황, 그 상황 따라서, 어, 차이가 좀 많이 있더라고요, 보니까. 그 막 어제 참 제가 그 마음이 너무 아파가지고 또 보니까 막 울컥해갖고 막 눈물이 나고 막 그랬는데, 뭐 돈이 있고 없고 그럴 때 뭐 그런데 장사하는 분들이야 돈은 안 많겠습니까? 그 정도 레벨이 그래서 장사할 정도면은 뭐 집안이 뭐 젊은 사람들도 막 있고 그러던데 보니까 뭐 자기가 잘났든지 부모가 잘났든지 뭐 그만큼 그만한 재력이 되니까 또 그렇게 장사할 거고, 그러고 또 물론 자 그동안 벌어놓은 돈도 있고, 예. 또 그동안 장사하면서 또 돈도 안 벌었습니다. 그러나 그러나 아 그래도 그 안 당해야 사실은 그 그런 일이 자기한테 생길, 생긴다고는 생각을 안 했을 거 아닙니까? 그런 일이 생기면은 생각지도 않은 일이 피해가 발생을, 그것도 작은 돈도 아니고 뭐 몇 천만 원, 그죠? 몇 천만 원이 작은 돈입니까, 그게? 예, 몇 천만 원이 한 방에 날아가는데 얼마나 마음 아프겠습니까? 아, 요 안에 피해가 있네. 예, 밖에 쪽으로는 제가 몰랐는데 요도 보니까 다 요도 지금 이렇게, 아, 그렇구나. 요도 지금 미포항에도 어, 안쪽으로는 지금 피해가 있습니다. 가게 장기 가지고 싸그리 다 지금 드러냈는가 보네요. 아이고. 아이고야, 안쪽으로는 지금. 자, 요도 지금, 아, 다 요도 막 초토화 됐네. 야, 밖에는 멀쩡한데 안에가 다 초토화 다 됐네요.
어, 아, 아. 이쪽은 아무래도 시설이 좀 열악하니까. 그래, 어제도 내가 와가지고, 그래, 이렇게 만반의 대책을 안 합니까? 하고 그래 했는데, 예, 수족관하고 다 깨졌네. 이것도 지금 다 깨졌습니다. 자, 여기도 우리 와가지고 좀 도와줘야 될 것 같아요. 아, 또 지금 뭐 마음 아프신 분들 계시는데, 막, 안, 서갖고, 뭐, 영상 찍고 있을라, 이것도 사람이 할 짓이 아니니까, 얼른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또 차도 지금, 차가 저 어떻게 저래 돼가 있노? 차가 뒤로 쉐리 막 밀려가고 저 바다로 떨어질 것 같은데. 야, 안에 들어오니까 엄청 심각하네요. 예, 밖에서 몰랐는데. 참, 요는 서민들 아닙니까, 서민들. 예, 대책이 참, 이래 놓으면은 또 며칠 장사 못 하면은 이제 당장 생계에 타격이 있는 거거든요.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마린시티 그런 분들은 제가 그런 분을 갖다가 막 그 낮게 보는 거 아닙니다. 있는 대로 그냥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예, 그 정도 레벨 되는 분들은 막말로 여기서 어느 정도 가진 재산이 있기 때문에 조금 그래도 막 어느 정도, 어, 복구할 또 시간을, 시간적 여유도 있는 분들이지만, 요 또 보니까 뭐 사인을 갖다가, 어, 뭐 사인을 많이 했네요. 박상민, 어, 박상민, 아, 하늘, 하늘도 왔다 갔네. 하늘하고 뭐 박상민 또 뭐 있노? 아는 사람이 눈이 안 보여갖고. 김동현, 예, 홍익대 감독, 홍익대 감독도 씨, 홍익대 감독이 뭔, 뭔데? 신민서? 홍익대면은 뭐가, 무슨 감독이지? 뭘, 무슨 감독인가를 저자 사진을 한번 봅시다.
사진에 보니까 아, 현장 토크쇼 때, 아, 방송 탄 거 적어놨구나. 연예인은 한 명, 두 명, 아, 그, 구준엽이도 왔다 갔네. 김종민이도 왔다 갔고. 어, 젊은 사장이 또 발이 넓은가 봐, 보니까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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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용복, 저, 저 중국집 주방장도 왔다 갔네. 아이고, 그거는 그거고. 자, 이렇게 그, 마음 아프지만 현장을 또 떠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나마 이쪽은 피해가 없네요. 왜 그쪽으로만 그렇게 또 피해가 많네요. 또, 또 이제 자원봉사자분들 또 손길을 도와주러 또 많은 분들이 또 오고 계십니다. 자, 요 항구에 배가 한 대도 없습니다. 배가 한 척도 없고, 야, 저 안쪽에가 미포 안쪽으로가 참 피해가 많습니다. 요 밖에서, 요 밖에서는 잘 몰랐는데 안으로 들어오니까 엄청난 피해가 지금 발생을 했습니다. 어제 왔을 때는 저 안에까지 제가 안 들어갔었거든요. 요 가에만 살 돌아보고 갔었는데, 자, 요도 보면 속 시원한 대구탕, 예, 속 시원한 대구탕 있고, 여기는 소문난 대구탕 꼴찜 있습니다. 대구탕. 그리고 저 밑에도 또 할매 대구탕이라고 있는데, 이 동네는 지금 아마 내가 알기로 대구탕이 한 그릇 일 인당 만 이천 원 정도 할 겁니다. 그래도 뭐 먹고 욕 나올 정도는 아닙니다. 예. 막 먹고 막 와, 막 진짜 막, 어, 신음소리 나올 정도로 맛있고 그런 것도 아니지만, 그렇다고 또, 아, 뭐, 먹고 나오면서 욕할 정도는 아니고, 예, 먹을만 하, 먹을만 하더라고요. 예, 요 미포 할매복국 옛날 저, 저는 여기서 먹었습니다. 예, 막 그런 대로 무난합니다. 막, 예, 조금 막, 그때는 팔천 원인가 그때 했었던 건데, 요즘은 아마 한 만 이천 원 정도 할 겁니다. 자, 오늘 엘씨티 유리창은 막 깨진 건 안 보이는 것 같아요. 예, 엘씨티 유리창은 깨진 건 안 보이는 것 같고, 자, 이것으로서 어, 부산 미포항 아, 피해, 저 태풍 피해 현장을 탐방을 한번 해봤습니다. 여러분들은 오늘 뭐 어떻게 태풍 피해 없으신지, 어, 잘 살아들 잘 계시는가? 집은 지붕은 안 날라갔습니까? 예. 아이고, 근데 저는 이 앞집을 이런 애를 내가 걱정을 많이 했는데 이는 피해가 하나도 없네. 진짜입니다. 제가 어제 가면서 이 집들을 내가 걱정을 많이 했고, 그러고 어느 집이더라, 저 참가자미 저 집이 합판으로 안 가리더라고. 그런데 가면서 아줌마, 아줌마는 합판 안 가립니까? 자기들 합판 안 가린대. 그냥 그 내가 그, 아이 그러면 모래주머니라도 좀 하지 이랬더니, 아, 모래주머니는 준비해 놨습니다 이러더라고. 그게 이제 건물 앞에 건물이 물론 막아는 주고 있지만 그래도 지금 반절이 이렇게 바로 어, 티가 있으니까 아, 저까지는 이제 파워가 못 미치나 봅니다. 아무래도 요 파도물이 요 벽에 한 부딪히고 또 저까지 차고 그 힘을 발휘하려니까 힘이 들었겠죠. 아무래도 안 되지. 이거 어, 파워가 참가자미 집 저까지는 지금 아마 못 갔겠죠. 예, 그러니까 아마 믿는 구석이 있으니까 참가자미 아줌마가 사장님이 합판으로 아마 안 가렸겠지. 예, 어제 제가 그래 여섯 시쯤에 다 돌면서 이제 다른 집은 다 합판으로 작업한다고 난리인데 저 집만 안 하더라고. 그래서 내가 물어봤어요. 물어보니까 합판 작업은 안 하고 막 모래주머니만 막 좀 준비해놨다 이러고, 그 장사도 끝까지 늦게까지 계속 하시더라고 보니까. 예, 또 요 뭐 한마디 합니다. 우리 그때 옛날에 와 해운대라는 영화 아시죠? 그 설경구하고 엄정화 주연했던 영화 쓰나미, 해운대에 쓰나미 덮쳐가지고 요 빌딩들을 다 집어삼키잖아요. 그 정도로 큰 해일이 왔을 때 그 영화 해운대라는 재난 영화를 했었는데, 그때 요 촬영했던 저 명, 명장면이죠. 설경구하고 막 사람들 요 위로 막 도망가잖아요. 예, 그때 물론 이제 씨지, 씨지죠. 그 그림으로 해갖고 만드는 건데, 요 위로 사람들 셀이 도망가고 이제 요 바다에서 해일이, 산 같은 해일이, 예, 넘어오면서 요 위로 쫙 도망가는 사람들, 어, 위에 덮치는 그런 장면을 여기서 촬영했습니다. 아따, 자, 이제 마칠게요. 아, 배고프다. 아침도 안 먹고 일, 눈 뜨자마자 이거 영상 찍으려고 지금 제가 어, 어디로 갔냐면 반송천 집에서 와가지고 그 집에 하천, 반송천에 하천이 있어요. 그거 걸으면서 영상 하나 만들고, 어, 그 다음에 마린시티 가서 하나 만들고, 광안리 가서 하나 만들고, 해운대 해수욕장 하나 만들고, 요 미포 항구까지 요렇게 이제 끝을 냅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즐겁게 잘 보내시고, 어, 또 내일, 또 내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길을 살리자, 마음을 열자, 혼을 키우자. 얍. 바이바이. 사랑합니다. 안녕.